제200궁, 300궁, 400궁, 500궁에는 어마어마한 존재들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초과학, 과학자들이 상상할 수 없는 세계야. 그때 여러분들의 기쁨은 말할 수가 없는데 그 기쁨은 왜 생길까? 왜? 그때 백궁에 갔을 때 왜 여러분들이 기쁨이 생길까? 아니야. 누구야? 저 사람 말이 맞는 거야. 지구에서 수많은 생활비 때문에 고생하고 어려움을 겪고 애가 아파서 죽질 않나 막 이런 걸 겪으니까 그것이 머릿속에 수천억 번을 태어났어, 인간으로. 그러면서 옛날에는 지금부터 300년 전에는 인간이 죽으면 90%가 환생해서 인도 환생을 했어요. 사람으로 태어났어. 그런데 내가 오는 시점 6.25 사변이 나는 그때는 인간이 죽으면은 하늘로 오는 게 1%. 90%가 귀신으로 가버려요. 무한 경쟁 시대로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이 현세주의가 판을 치는 거예요. 현세주의가. 현세주의라는 게 뭡니까? <clears throat> Secularism. 이 secularism, 현세주의. 이 시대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시대. 이 세상에서 모든 성공을 다 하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다 목적을 이루겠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목적 이루러 온 거 아닙니다. 여기서는 시간을 절약해가지고 여기서 도를 깨달아가지고 진리를 깨달아서 섭리로 올라가서 섭리에서 허경영이 만나가지고 백궁으로 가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100년이란 시간을 줬더니 이 세상에서 무슨 또 중국의 진시 황제처럼 아방궁을 만들어 놓고 가려고 몸부림치고 있어요. 만들어봐야 소용이 있나 없나? 소용이 없어. 저쪽에 뒤에 가서 앉아요. 이 세상에서 아방궁을 만들어봐야 아무 소용없어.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방궁을 제일 잘 만든 사람이 진시황제야. 근데 그 사람이 제일 빨리 죽어. 몇 년 집권했어? 14년. 그 잠깐 집권하다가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진시황제가 아무리 그래봐야 이 세상에 그 사람이 내세 현세주의로서는 성공했으나 이 secularism은 가장 어리석은 사람들의 작태야. 그러니까 몸이 어떻게 돼? 못 따라가는 거야. 맨날 목적 달성 뭐 여기에 미치는 거야. 여기서 꼭 성공해야 되겠대. 가능하면은 야, 우리가 지구를 떠날 거 아니냐. 적당히 가져라. 좀 걱정하지 마라. 어? 이렇게 서로가 유리해가면서 부부가 재밌게 살아야 돼. 알겠죠? 야, 허경영이가 배당금 주는데 뭐 그냥 적당히 하자. 재밌게 살자. 맞아, 맞아요. 뭐? 야, 그건 뭐 그렇게 지나치게 가지려고 할 필요 없어. 여기가 호텔이야. 한국 호텔. 이거 뭐 좀 있다가 호텔 체크아웃 하면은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다가 뭘 해놓고 거기에 대해서 미련을 두고 심장병 걸려봐야 자기만 손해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자기는 뭐하냐? 시간 낭비. 시간 낭비하다가 100년을 낭비하는 거야. 시간 낭비. 100년 낭비하고 가서 나중에 후회할 일을 이 secularism, 현세주의. 그럼 이거의 반대가 뭐요? 이거의 반대? 반대가 뭐지? 내세주의죠? 아니, 우리가 오는 세계, 이 내세주의가 뭐예요? Futurism이라고 그래. 이 내세가 중요한 거야. 다음 생애를 위해서 여기 잠시 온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사람들이 내세주의가 많았어요. 어른들이 절대 한 동네에 같은 성씨가 모여 살았어. 죄 짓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이나 석가모니를 대단하다고 그러지만 여러분의 고조 할아버지 그 위로 올라가면 1000년 정도 올라가면은 그분들도 그분들처럼 비슷해요. 법 없이 살아. 왜? 마을에 전부 종씨야. 거기 뭐 할아버지고 손자고 다 가족이야. 그러면 한 가족이 한 마을에 살아서 전부 패밀리야. 한 가문이야. 거기 노인이 바람 피우러 다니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전부 자기 조카 며느리고 자기 전부 이게 자기 친척 며느리가 아닌 여자가 없어. 씨족이야 전부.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90%가 인도 환생. 사람의 몸을 받아 죽으면. 근데 요새는 사람이 딱 죽고 나서 무당이 굿을 딱 해보면 굿을 할 때 여기다 쌀을 갖다 놔요. 여기다 쌀을 잔뜩 바구니에다 넣어놨고 무당이 이걸 덮어놔. 그리고 여기 사람이 앉아있어. 그럼 무당이 굿을 막 해. 49제 끝나고 나서 이제 우리 조상이 어디로 왔나 알아보려고 그런 굿을 하거든. 하면은 여기에 굿이 딱 끝나고 나서 발자국이 나와. 쌀에 사람 발자국이 요렇게 있으면 뭐예요? 사람으로 태어났다고 그래. 근데 그게 발자국이 선명해. 그런데 여기에 딱 요런 발자국이 있는 거야. 요렇게 생겨가지고 요렇게 생긴 발자국이 딱 있네. 돼지로 태어난 거야. 그리고 새 발자국이 딱 있으면 공작으로 태어났다고 그래. 새로. 알겠죠? 또 닭발이 있으면 닭으로 태어났다고 그래. 그러면 이 발자국을 옛날 어른들은 여기에 거의 90%가 사람 발자국이었어. 근데 요새는 굿을 하면 발자국이 하나도 안 나타나. 전부 귀신으로 간 거야. 전부 귀신으로 발자국이 안 나타나요, 쌀에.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이런 시대야. 너무 secularism, 현세주의에 미쳐 있는 거야.
현세주의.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저 사람이 나하고 하늘 날아가서 만날 거다 이 생각 안 하고 그냥 죽기 살기로 무너뜨리고 내가 뺏고 막 그 다음날 안 보면 되고 막 이런 식이야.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안 돼요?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그거를 전파하고 있어. 맞아, 맞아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 저 사람이 저 야당이나 여당 저 국회의원도 대한민국 사람이야 이래야 될 텐데 저거는 죽여야 될 놈들이야 막 이런 식으로 싸워요. 됩니까? 안 됩니까? 적어도 가문과 가문의 대결이야. 예의를 가지고 저 국회의원의 아버지와 내 아버지가 옛날에 같은 종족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건전하게 다퉈야 돼. 정책만 가지고. 그런데 그냥 인신 모독을 막 해대끼는 거예요. 되겠어요? 안 됩니다. 그거는 너무 현세주의에 빠져 있어. 너무 성과주의야. 이거 다른 말로 하면 성과주의. 알겠죠? 그래서 하늘은 성과주의를 경계합니다. 알겠습니까? 여기서 성과를 거두지 말고 내세에 가서 거두라는 거야. 맞아, 맞아요. 여기서는 심마 뿌리라는 거예요. 심마. 사람들한테 잘해줘. 다 잘해줘. 다 잘해. 그러니까 딴 데로 여행 갔을 때 다른 천상에, 육도 윤회에서 천상 가는 사람이 너무 없잖아. 그죠? 이건 너무 없는데 천상에서 그 사람을 만날 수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봐요. 알겠죠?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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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